겔입니다. 겔이라고 돼 있어요. 한 글자는 48장 30에서 35절입니다. 네, 제가 한 절, 여러분이 한 절 읽겠습니다. 그 성읍의 출입구는 이러하니라. 북쪽의 너비가 4,500척이라.
그 성읍의 문들은 이스라엘 지파들의 이름을 따를 것인데 북쪽으로 문이 셋이라. 하나는 루벤 문이요, 하나는 유다 문이요, 하나는 레위 문이며.
하나는 남쪽의 너비는 4,500척이니 또한 문이 셋이라. 하나는 시므온 문이요, 하나는 잇사갈 문이요, 하나는 스불론 문이며.
척이니 또한 문이 셋이라. 하나는 간 문이요, 하나는 아셀 문이요, 하나는 납달리 문이며.
함께 읽겠습니다. 그 사방의 합계는 18,000척이라. 그날 후로는 그 성읍의 이름을 여호와 삼마라 하리라. 아멘. 네, 오늘은 거기에 계신 하나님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눌 건데요. 나누기 전에 옆에 분과 뒤에 분과 인사 나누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네, 오늘은 거기에 계신 하나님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이스라엘은 솔로몬의 아들 르호보암 왕 때 하나의 나라에서 둘로 나뉘어졌습니다. 그것을 분열 왕국이라고 부르는데요. 그렇게 되어진 가장 표면적인 이유는 이 르호보암이 그 아버지를 이어서 왕이 되었는데, 솔로몬 때는 많은 그 건축, 이 관계의 수로를 건설하고 왕궁을 건설하고 성전을 건설하는 등 많은 그런 건축 사업이 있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노역을 하게 되었고, 또 백성들은 높은 세금을 감내해야만 했습니다. 그래서 르호보암이 왕이 되었을 때 많은 백성들이 이제는 좀 그런 건축이 다 끝났으니까 노역도 좀 줄여주고 세금도 좀 경감해 달라라고 요청을 합니다. 하지만 르호보암은 그 말을 듣지 않습니다. 물론 이것은 표면적인 이유고요. 더 속내를 들여다보면 이 일이 있기 전에 하나님은 솔로몬의 큰 죄로 인해서 나라를 둘로 나뉘시겠다라고 이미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남쪽은 르호보암을 따르는 유다 지파를 중심으로 우리가 남유다라고 부르게 되었고, 북쪽은 솔로몬의 신하였던 여로보암 1세, 여로보암 2세도 있거든요. 여로보암 1세가 통치하는 그런 나라가 되었습니다. 남유다와 북이스라엘 역사를 보면 서로 으르렁거리던 때도 있었습니다. 전쟁을 불사하겠다라는 각오로 덤비는 때도 있었고, 또 평화로운 관계를 유지하며 협력하던 그런 시기도 있었습니다.
이렇게 두 나라로 이어져 오던 이스라엘은 BC 722년에 북이스라엘이 앗수르의 침공을 받으며 멸망하게 됩니다. 그리고 북이스라엘이 멸망하고 나서 136년 후에 BC 586년 그때 바벨론의 침공으로 남유다도 멸망합니다. 남유다의 멸망 과정을 보면 바벨론 군대가 세 번이나 침공을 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우리가 이 세 번의 침공을 통해서 이스라엘의 유능한 사람들, 뭐 귀족, 또 똑똑한 학식이 높은 사람, 또 전문인들, 뭐 이런 사람들이 포로로 잡혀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침공 때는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다니엘이 포로로 잡혀갔고요. 두 번째 침공 때는 오늘 이 에스겔서를 쓴 에스겔 선지자가 잡혀갔습니다. 그래서 에스겔 선지자의 활동 무대는 다른 선지자들처럼 이스라엘 땅이 아니라 바벨론입니다. 그래서 에스겔서 1장을 보면 에스겔이 어디서 환상을 보고 있냐면 바벨론의 그발강가에서 환상을 보고 있다라고 말합니다. 에스겔은 선지자로 소명을 받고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와 공동체를 이루며 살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예언합니다. 에스겔은 24, 5살 즈음에 포로로 잡혀왔는데 4, 5년쯤을 조용히 살다가 30살 정도 되었을 때 하나님께서 그를 선지자로 부르십니다. 에스겔을 선지자로 부르신 것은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온 이스라엘 백성에게 하나님께서 전할 말씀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 말씀들의 내용은 무엇인가 하면 너희가 아직까지는 이제 3차 침공이 이루어지지 않았거든요. 그래서 너희가 멸망할 것이다. 근데 그 멸망의 이유는 너희가 지은 죄악 때문이다. 그리고 이 죄악으로 인해서 멸망을 하지만 다시 내가 너희를 회복시킬 거다 라는 내용이 에스겔서의 내용입니다. 에스겔은 총 48장으로 되어 있는데요. 크게 두 부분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첫 번째 부분은 1장에서 32장입니다. 여기에 기록된 주요 내용은 이렇게 정리할 수 있어요. 하나님이 거기에 계시지 않는다. 두 번째 부분은 33장에서 48장인데 여기에 대해 기록된 주요 내용은 하나님이 거기에 계신다 라는 겁니다. 너무나 상반된 내용이죠. 이스라엘이 멸망한 이유는요, 앞서 설명드린 것처럼 그들이 지은 죄 때문입니다. 무슨 죄를 지었냐? 이스라엘은 많은 우상들을 섬겼습니다.
솔로몬 때부터 우상이 이스라엘 땅에 유입되기 시작했고 남쪽과 북쪽으로 분열되었음에도 불구하고 남유다는 남유다대로, 북이스라엘은 북이스라엘대로 수많은 우상들을 수입해 왔습니다. 뭐 우리로 말하면 중국의 신, 뭐 이슬람의 신, 또 뭐 일본의 신, 그리고 토속신, 이런 많은 우상들을 다 가지고 와서 그들이 섬겨왔던 거죠. 그러면 이스라엘은 어떤 사람들입니까? 그들은 하나님의 백성이잖아요. 하나님의 선민이잖아요. 선택한 민족이잖아요. 그리고 하나님만 섬기도록 부름받은 특별한 민족입니다. 그리고 그들이 사는 땅에는 예루살렘 성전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러한 특별한 존재임을 망각하고 풍요의 신도 섬기고 다산의 신도 섬기고 또 뭐 영예의 신도 섬기고 뭐 이런 온갖 신들을 다 섬겨왔던 거죠. 여러분, 하나님이 가장 싫어하는 게 뭐냐면 죄입니다. 그런데 어떤 죄냐? 우상숭배 죄예요. 하나님이 이것을 얼마나 싫어하시냐면 십계명 1계명과 2계명의 그것을 명시하고 계세요. 하나님은 에스겔 선지자에게 하나님의 영이 성전을 떠나는 환상을 에스겔서 1장부터 10장 사이에서 보여주세요. 영이 성전에서 이렇게 점점점 멀어집니다. 그러니까 그게 무엇을 상징하냐면 내가 더 이상 너희와 함께하지 않겠다. 너희가 계속해서 흉악하고 그러니까 영적인 음행을 저지르는 것을 나는 두고 볼 수 없다. 그러니 나는 너희에게서 떠나가겠다라고 하나님은 그런 어떤 환상들을 통해서 보여주십니다. 이런 환상은요, 이스라엘 백성에게는 굉장한 충격이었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하나님은 우리가 예배하는 예루살렘 성전에 계신다라고 믿었기 때문이에요. 그곳을 떠나지 않는다고 믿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절대 떠나는 분이 아니다라는 그러한 믿음이 그들 가운데 오랫동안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에스겔에게 보여주는 환상은 하나님이 그 성전에 계시지 않는다는 겁니다. 너희가 그런 음흉한 마음으로 우상을 섬기고 또 나에게 복을 빌게 찾아오는 그런 두 마음을 품은 너희와 나는 더 이상 함께할 수 없으니 나는 이 성전에 거하지 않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떠나가시는 거죠. 하나님은 에스겔 선지자를 통해 이스라엘 백성의 죄를 책망하시고 그들의 죄에 대한 심판을 내리시겠다라고 말씀하세요. 자, 그런데 그때마다 하나님께서 빼놓지 않고 강조하시는 내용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너희는 내가 여호와인 줄 알리라라는 말씀이에요.
무슨 말인가 하면 너희가 바벨론에게 침공을 받았지. 너희가 지금 이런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갔지. 그래서 노역을 하고 정말 극한 상황에 내몰린 것은 너희에게 힘이 없어서가 아니고 바벨론보다 더 힘이 강해서가 아니라 내가 그것을 허락했기 때문이다. 이것을 통해 내가 너희를 지키지 않으면 너희는 아무것도 지킬 수 없고 내가 너희를 인도하지 않으면 너희는 아무데도 갈 수 없다는 것을 가르쳐주기 위함이라는 것을 하나님은 이 내용을 통해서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다른 나라의 침략을 받고 고통을 당하는 이유는 우리가 지은 죄 때문이라는 사실을 깨달아야 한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함께하지 않으면 이스라엘 백성에게는요 아무런 힘이 없습니다. 하나님 그것을 깨닫게 하시는 거예요. 우리가 정말 힘들 때가 언제입니까? 여러분, 언제 제일 힘드세요? 어떤 일이 일어날 때 제일 힘듭니까? 공들인 일이 잘 안 되었을 때 힘들죠. 그죠? 막 내가 공부를 엄청 열심히 했어요. 그런데 내가 열심히 했는데 다른 애들 다 열심히 했어요. 그래서 상대적으로 성적이 좋지 않아요. 그러면 좀 힘들어지지 않습니까? 나 뭐 한 거지? 뭐 이런 생각 들 거 아니에요. 또 나보다 공부를 못한 친구가 나보다 잘 돼요. 그럼 여러분 좀 허망하지 않습니까? 허무하지 않아요? 아니, 솔직히 화나잖아요. 예. 그럴 때 우리는 마음이 힘들어지죠. 나를 찾던 친구가 더 이상 나를 찾지 않아요? 내가 정말 힘든데 나를 위로해 줄 사람이 없어요. 여러분, 그때가 사실 어쩌면 제일 힘들 때 아닙니까? 어떤 일이 안 될 때보다 내 주변에 아무도 없을 때, 그때가 정말 힘들 때 아니에요? 내 마음을 누구도 몰라줄 때, 누가 좀 도와주면 좋겠는데 모두 나를 피하고 오롯이 나 혼자 모든 것을 감당해야 할 때, 그때가 우리에게는 가장 힘든 시기라고 저는 생각됩니다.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간 사람들의 마음이 이렇지 않았을까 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이런 생각을 해볼 수 있어요. 우리 아이들이 친구들 만나서 PC방 가서 막 놀아요. 재밌게. 얘네들이 이제 무슨 생각하겠습니까? 다 놀고 나서 집에 가서 밥 먹고 라면 하나 끓여 먹고 자야지? 이런 생각할 거 아니에요. 내일 또 방학이니까 아, 내일 또 친구들하고 만나 PC방 가야지? 뭐 어디가 놀러 가야지? 이런 생각할 거 아닙니까? 그런데 내일 되었는데 갑자기 적이 쳐들어와서 날 잡아가요.
집에서, 동네에서 학교 친구들하고 재밌게 놀아야 되는 그런 생각 속에 하루 잠을 잤는데 다음날 내 신세가 완전히 바뀌어 있어요. 갑자기 나한테 죄수복을 입히더니 쿠팡 물류센터 가가지고 상하차를 하래요. 돈을 안 줘요. 그리고 밥도 부실하게 줘요. 학교 급식 다 안 좋게 줘요. 근데 언제 끝날지 몰라요. 그렇게 힘든 일을 나한테 시키면 어떨 것 같습니까? 예, 애들 말로 멘붕이 오겠죠. 그런데 그나마 나에게 힘이 되고 의지가 되었던 부모님 나가세요. 전쟁 때문에 죽었어요. 형제들이 다 뿔뿔이 흩어졌어요. 여러분, 그러면 그런 상황에서 내 주변에 내가 의지할 만한 사람이 아무도 없다면 여러분 얼마나 힘들고 어렵겠습니까? 이스라엘의 상황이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가서 공동체 이루고 있는 사람들의 상황이 그러했다는 거예요. 절대로 막 즐겁고 기쁘고 이런 상황이 아니라 살만한 환경이 아니라 너무나 외롭고 힘든 그런 상황이었다는 거죠. 그럴 때 하나님을 떠올리면 어떤 생각이 들겠습니까? 분명히 하나님은 예루살렘 성전에 계시는 분인데 우리와 함께 하신다고 말씀하셨는데 그런데 내 신세를 보니까 그게 아니었네? 그 말씀이 거짓말이었네? 이스라엘 땅에 살 때 사실 의심을 좀 하긴 했지만 이게 의심이 아니라 확신이 드네? 이런 생각이 들지 않습니까? 이건 단지 실망을 넘어서 배신입니다. 내가 한 일 생각하지 못하고 하나님이 나에게 하신 나를 그런 극한 상황에 몰아넣은 것에 대한 배신감이 드는 거죠. 우리는 편안할 때 하나님을 의심하지 않아요. 그냥 그 편안함이 감사하기 때문이죠. 그런데요, 삶의 어려움이 생기면 하나님이 함께하심 이런 것들을 의심하게 됩니다. 나라를 빼앗겼다? 자유를 빼앗겼다? 강제로 이주를 당해서 노동을 하고 있다? 아니, 내 신변에 내가 원하지 않는 그런 불이익을 당하는 일이 벌어진다? 여러분, 그때 우리는 하나님을 의심하게 된다고요.
선지자는 이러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바벨론에 계십니다. 여러분, 에스겔의 이 환상을 어디서 보고 있냐면 바벨론 땅 그발 강가에서 보고 있어요. 하나님의 영이 그곳으로 그곳에 있는 에스겔을 환상 중에 예루살렘으로 데려가기도 하시고 다시 바벨론으로 데려오기도 하시면서 하나님은 어디에나 계신 분이심을 보여주고 계십니다. 아, 하나님 내 고통당할 때 안 계셨어. 그러니 내가 이런 고통을 당하고 있는 거지. 이런 생각을 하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씀하시는 거죠. 나는 바벨론에도 있어. 나는 예루살렘에도 있어. 나는 땅도 있고 너희가 바다 끝에 있더라도 거기에 있는 하나님이야 라고 에스겔을 통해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어려움에 빠져서 초라한 신세가 될 때가 있을 겁니다. 나는 왜 하는 데마다 되는 게 없지? 도대체 하나님 나 언제 도와주시는 거지? 이런 생각들이 들 때가 있을 거예요. 여러분, 그러한 순간에 하나님은 멀리 계신 분이 아니라, 하나님은 팔짱을 끼고 방치하는 분이 아니라 우리에게 말씀하세요. 나는 여호와 삼마, 거기에 계신 하나님이다 라고 말씀하신다는 거죠. 어떤 책에서 인디언의 성인식이 읽었습니다. 인디언들은요, 아들이 13살 정도 되면 성인식을 치르는데 아버지는 성인이 되는 아들에게 사냥하는 법, 물고기 잡는 법, 정찰하는 법, 칼을 쓰는 법, 활을 다루는 법, 이런 것들을 어릴 때부터 가르칩니다. 그리고 13살 생일날이 되면 그날 저녁에 아들의 눈을 가리고 그 아들을 데리고 집에서 멀리 떨어진 숲속으로 같이 그리고 나서 아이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자, 이제 너 지금부터 몇 가지 세고 눈을 가렸던 그 눈 가리개를 풀어라. 대신 아빠는 이제 갈 거야. 이렇게 하고 떠나요. 왜 그러냐면 이 아이는 용감한 인디언이 되기 위해서 혼자서 그 어두컴컴한 숲속에서 밤을 지새야만 해요. 그게 인디언의 성인식이죠. 우리 13살 없죠? 그럼 생각해 보세요. 그 오싹한 아무도 없는 적막한 숲속에 혼자 있습니다.
저는 달리기 하다가도 뭐 귀뚜라미 같은 게 달려오면 <laughs> 사실 좀 이렇게 <laughs> 이렇게 놀라거든요. 근데 숲속에 혼자 있다 생각해 보세요. 어떨 것 같으세요? 얼마나 무섭겠습니까? 뭐 등이 있는 것도 아니고 달빛이야 있겠죠. 여기저기서 들짐승의 울음소리가 들려오고 얼마나 무섭겠습니까? 아마 1분 1초가 1시간 하루처럼 느껴질 겁니다. 아이는 눈 풀고 그리고 그 숲속에서 어떻게든 빨리 해가 떠오르기를 기다릴 겁니다. 그리고 점점점 시간이 흘러서 밤이 깊어지고 마침내 해가 떠오릅니다. 그러면 그때 아이가 한 장면을 보게 돼요. 아이와 멀리 떨어지지 않은 곳에서 그의 아버지가 활과 화살을 가지고 아이를 향해 겨냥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아이를 죽이기 위한 게 아니라 혹 그 밤에 아이가 혼자 있는 그 밤에 사나운 들짐승이 아이에게 달려들면 언제라도 쏘려고 그렇게 아버지는 밤을 지새우고 있었던 거죠. 혼자 있는 줄 알았는데 아버지는 거기 있었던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인생을 혼자 살아간다고 생각합니다. 특히 외로움이 밀려오거나 우리의 삶에 극한 어려움이 생겼을 때, 그때 우리는 혼자라는 생각을 지울 수 없어요. 여러분, 친구들도요, 어느 순간 나를 떠나게 될 때가 있습니다. 죽고 못 살던 배우자도 어느 순간 나에 대해서 놓을 때가 있다고요. 부모도 시간이 지나면 우리 곁을 떠납니다. 내가 의지할 대상이 아무도 없는 그러한 홀로 있어야만 하는 시간들이 온다고요. 그때 우리는 생각하겠죠. 아, 부모님도 떠나셨고 배우자도 나를 놨고 친구도 떠났고 하나님도 더 이상 나와 함께하지 않는구나. 이런 우리에게 하나님 말씀하시는 거죠. 나는 여호와 삼마이다. 나는 너희와 거기에 함께 있다. 너희가 어떤 극한 상황에 몰리더라도 나는 거기에 있다. 너희가 슬플 때, 너희가 분노로 가득할 때, 너희가 아픔을 겪을 때, 너희가 감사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즐거워할 때, 나는 늘 거기에 너희와 함께 있다 라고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요한계시록 1장 4절에 보면 하나님을 요한은 이렇게 설명합니다. 이제도 계시고 전에도 계셨고 장차 오시리. 여러분, 하나님은요, 과거에도 우리와 여호와 삼마로 함께 하셨고요. 또 지금도 하나님은 여호와 삼마로 우리와 함께 하세요. 여러분의 마음이 어떠한 상태에 있든지, 여러분의 삶이 지금 얼마나 우여곡절을 겪으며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든지 하나님은 여호와 삼마로 함께 하십니다. 그리고 더 중요한 건 우리의 미래에도 하나님은 여호와 삼마로 동행하신다는 거예요. 우리는 내일에 대한 불안한 마음을 떨칠 수 없습니다. 그리고 미래를 생각하면 희망적이거나 밝다라고 여기는 분들은 아마 젊은 친구들밖에는 없을 것 같아요. 중년이 되고 노년이 될수록 내 미래가 뭔가 불확실해지고 더 불안해지는 건 사실입니다. 어떻게 살아야 할까? 어떻게 관리를 해야 할까? 뭐 이런 생각들이 복잡하게 있는 거죠. 여러분, 그런 우리에게 하나님은 말씀하시는 거죠. 나는 내일의 주인이다. 내일 너가 불안해하는 그 미래 가운데도 나는 여호와 삼마의 하나님이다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거기에 계십니다. 우리가 있는 곳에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가 가는 곳에 주님은 우리와 동행하십니다. 여러분, 우리가 여호와 삼마 되신 하나님을 믿고 살아가기를 바랍니다. 거기에 계신 하나님을 찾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을 찾을 때 위로해 주시고, 하나님을 찾을 때 도와주시며, 하나님을 찾을 때 우리의 삶을 인도해 주시는 줄 믿습니다. 함께 우리 찬양하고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이곳에 계신 성령님, 우리 함께 찬양하겠습니다.